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장민호. 트로트 왕자로 불리는 그는 현재 한국 트로트 음악의 가장 빛나는 별 중 하나입니다. 깊고 따뜻하며 강렬한 동시에 감성적인 그의 목소리는 전통 음악 장르인 트로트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원래 서정적이고 감미로운 멜로디와 삶의 이야기, 사랑, 추억을 담은 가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민호는 이 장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의 감성 넘치는 목소리는 물론 각 곡에 담긴 이야기를 섬세하게 전달하는 능력도 뛰어납니다. 그의 노래를 듣는 사람들은 마치 자신의 기억 속 한 장면으로 돌아가거나 노랫말에 담긴 감정을 생생하게 느끼게 됩니다. 애절한 발라드 트로트에서부터 경쾌하고 에너제틱한 곡까지 장민호는 어떤 노래든 진심 어린 표현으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섭니다. 그는 노래와 함께 관객과 소통하며 따뜻하고 친근한 매력으로 더욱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가 부른 별표 남자라는 이유로 별표나 동행 같은 곡들은 남녀노소 모두에게 친숙한 멜로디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곡들은 위로와 공감을 전할 뿐 아니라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습니다. 바로 이 점이 장민호가 한국을 넘어 세계적으로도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장민호의 음악 여정은 그 자체로 큰 감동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음악에 대한 열정 하나로 젊은 시절부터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낸 그는 마침내 자신의 이름을 대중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이제 장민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노력과 재능, 뜨거운 열정으로 전 세계 팬들에게 영감을 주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장민호, 새 앨범으로 돌풍을 일으키며 스타 트롯 순위 탑 3 진입. 연말 무대 장악 예고. 한국 트로트계에 빛나는 별의 장민호가 또다시 놀라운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11월 넷째 주 스타랭크 트롯 남성 차트에서 그는 무려 57.884표의 팬 투표를 받아 당당히 3위를 차지하며 화려하게 이름을 알렸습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빛난 이름. 이번 주 차트는 쟁쟁한 스타들의 치열한 경쟁으로 그야말로 뜨거웠습니다. 영탁이 89.338표로 선두를 차지했고, 달콤한 매력의 트로트 왕자 이찬원이 79.263표로 2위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장민호는 이들을 바짝 추격하며 막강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박서진 43.560표를 압도하며 심지어 트로트계의 대세 임영웅 4.587표를 넘어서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장민호의 놀라운 성과는 단순한 투표 수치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그의 음악적 영향력을 증명하는 결과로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로트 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미니 앨범 Essay EP 3분 팬들을 위한 감동의 선물. 11월 28일 장민호는 세 번째 미니 앨범 Essay EP의 3를 발매하며 화려한 복귀를 알렸습니다. 이번 앨범은 단순한 음악 작품이 아닌 그의 팬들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감사의 메시지이자 그가 음악적 정점에서 보여주는 끝없는 창작 의지를 나타냅니다. Essay EP 3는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결합한 신선한 음악 세계를 선사하며 각 곡마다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릴 감동을 예고합니다. 멜로디와 가사가 완벽하게 어우러진 이 앨범은 장민호의 노력과 창의성이 돋보이는 작품으로 그의 경력을 더욱 빛나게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콘서트 Good Times, Time Travel 놓칠 수 없는 특별한 여행. 새 앨범 발매뿐 아니라 장민호는 대규모 콘서트 소식을 전하며 팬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별표 Good Times, Time Travel 별표이라는 제목의 이번 콘서트는 12월 27일부터 29일까지 서울 세종대학교에서 열릴 예정으로 올해 연말 최고의 음악 이벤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환상적인 무대를 직접 경험하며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대표곡들과 더불어 새로운 퍼포먼스가 더해져 이번 콘서트는 단 한 번뿐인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로트 스타의 왕좌를 향한 도전. 스타랭크 트롯 남성 차트는 팬 투표로 순위가 결정되는 점에서 특별합니다. 특히 4주 연속 1위를 차지한 스타는 대형 전자 광고판에 얼굴을 올릴 수 있는 영예를 얻게 되며 이는 한국 음악계에서도 큰 의미를 갖는 성과입니다. 현재의 상승세를 유지하며 팬들의 지지를 얻는다면 장민호가 차트 정상에 오르는 것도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그의 끊임없는 음악적 변화를 고려할 때 앞으로 더욱 강력한 경쟁력을 발휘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전설의 명확한 증명. 장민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존재로 끈기와 노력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한때 음악계에서 입지를 다지기 위해 고군분투했던 그는 이제 트로트 장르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음악뿐 아니라 MC, 연기, 예능 프로그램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그의 다재다능함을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이 그를 공중파와 대중문화 전반에서 더 빛나게 하고 있으며 그 결과로 그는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왕자로 불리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돌풍은 계속된다. 새로운 미니 앨범.
대규모 콘서트, 그리고 끊임없는 팬들의 지지까지. 장민호는 현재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빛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을 건 돌풍은 단순히 음악 차트에 그치지 않고 연말 무대를 완전히 장악할 태세입니다. 과연 그는 차트 정상을 차지하며 더욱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결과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의 장민호는 단연코 트로트계에서 가장 빛나는 별이라는 점입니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흥미로운 동영상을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